너무 무서워서 그러니까 저도 진짜 와, 일 학년 때 학교를 못 다닐 것 같았어요. 너무 군기가 너무 심해가지고.
입시부터 일상까지 전공을 리뷰하다 AtoZ!
A to Z!
오늘은 연기 전공편! 아, 제가, 제가 연기 전공 아니겠습니까?
연기 전공 편이니까 제가 특별히 어, 이재성 씨 어, 홈그라운드 메타로 예.
아, 제 홈그라운드죠.
예.
사실 제가, 제가 답변할 수 있어요. 네, 연기 전공 첫 번째 질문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기, 노래, 무용 중 뭘 제일 잘해야 되나요?
아, 요즘 같은 시대에는 뭐든지 잘해야 된다.
만능이 돼야죠. 연기, 특히 배우는, 특히 배우는 만능이 되어야 되죠.
예, 배우? 예.
연기, 노래, 무용.
예.
시험 볼 때, 그럼 시험 볼 때로 기준을 잡자면?
시험 볼 때 기준으로 잡자면 뭐 연기 전공인데 연기 제일 잘해야죠.
아, 그쵸.
연기가 기본으로 깔려야 되니까 뮤지컬도 연기가 기본으로 돼야.
아, 그쵸.
예.
노래, 노래하는데도 연기의 기본이.
노래 잘한다고 뮤지컬 배우가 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쵸.
예.
연기, 노래, 무용 중 뭘 제일 잘해야 해요?
후기해주세요.
후기해주세요!
그 우리 전공이 무슨 전공이죠?
<laughs> 저희 연기 전공이죠.
아, 그럼 연기를 제일 잘해야 되죠. 그렇죠. 연기를 특기로 노래 무용 하잖아요.
어. 네, 그쵸.
네, 뭐, 뭐 하셨어요?
전 노래했죠.
아, 노래. 아, 또 뭐 불렀어요?
<clears throat> 저는 그 뉴시즈의 Watch What Happens라고 곡이 있거든요. 근데 그거를 직접 개사를 해서 갔어요. 근데 제가 생각해봤을 때는 그 연기, 무용, 노래 결국 전부 다 연기 아닌가요?
이렇게 또 명언을 또 그렇다고 합니다.
뭘 하나를 잘해야 된다라기보다는 결국에는 연기를 해야 된다. 이 셋 다 연기이기 때문에.
역시 명언이었습니다.
음, 그럼요. 그럼요.
그렇다고 합니다.
그렇게 생각해요.
다음 질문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이거 너무 노골적인 거 아닌가?
네.
자, 학교에 연예인 많아요?
와, 그 저는 학교를, 제가 연기 전공 학교를 다니면서 느꼈던 거는 의외로 동기나 선배님들 중에서 연예인을 많이 보지 못했다는 거.
통, 통틀어서인가?
학교 많이 봤어요?
뭐, 예, 많이 봤죠. 좀 이따가 볼 거잖아. <laughs> 좀 이따 볼 거잖아요.
네.
오케이.
학교에 연예인이 많아요?
후기해주세요!
졸업하신 연예인은 되게 많.
이분도 연예인 아니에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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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나봐 진짜.
<laughs> 아니, 연예인이? <laughs> 네.
아니에요, 아니 저는 예, 아 아니 하지 마요.
자막으로 띄워드리겠습니다.
그런 거 하지 마요.
<laughs> 너무 좋아.
하지 마요.
자료화면 보시죠.
하지 마요. 엎을 거야. 나 지금 엎는다.
와우, 역시 역시 너무 멋있어.
엎어, 나 저 엎어. <laughs> 나, 나 이거 엎어.
무대에서 너무 멋있어요.
아, 저 예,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그 최근에 있었어요, 연예인. 그 양달 선배님.
아, 실용음악과. 네.
근데 실제로 전 양달 선배님을 아주 멀리서 그냥 축제 때 한번 보고 못 봤어요. 봤어요?
음, 아, 축제 때 저는 그냥 에이알 틀어놓은 줄 알았는데 부르고 계시더라고요. 아, 깜짝 놀라서 보고 있었습니다. 너무 형식적, 너무 형식적이야?
어, 그쵸. 맞아. 음, 너무 소름 돋았어요.
아, 그래, 알았어.
나 그런 거 너무 싫어해가지고. 응. 아니니까요.
아, 박상원 교수님. 아,
아, 맞아!
박상원 교수님 있어요. 근데 박상원 교수님 처음 보고 사진 찍었었어요. 신기해가지고 그 오티 때, 오티 때 가가지고 여기 계시는 거야. 연예인이 계시는 거야. 그래가지고 깜짝 놀래가지고 야, 연예인, 연예인, 연예인 막 쳐가지고 막 연예인이라고 막 사진 찍고 막 그랬었어요. 우리 우석이 오빠, 우석이 오빠, 우석이 오빠 되게 유명해요.
아, 우석이 형. 우석이 형, 연플리.
연플리로 또 핫해져가지고 보이스투도 찍으시고 엄청 엄청나시죠?
음, 맞아, 맞아.
그리고 멜로망스도 왔었어요. 그 선배님도 오시고.
음, 그렇습니다.
근데 우석이 오빠도 휴학을 했고, 아, 근데 진짜 잘 되려면 휴학을 해야 하나 봐요.
음.
질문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군기가 빡센가요?
이거 굉장히 난감한 질문이네요.
기합, 기합 받은 적 있어요?
<laughs> 이게 저요? 전 없어요.
아니 뭐 꼭 학교가 아니더라도.
전 my way라. 아, 있죠. 입시하는 친구들은 학원을 가잖아요?
네.
학원에 가면 이런 게 좀 있어요.
오, 오, 난, 난 처음 들어보는데?
근데 지금 이천십팔 년에는 솔직히 말해드릴게요.
지금은 모르겠네요.
예, 어,
너, 너가 대답하면 안 되죠.
제 기준으로 해. <laughs> 알았어.
<laughs> 넘겨보자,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는 예, 군기.
서울예술대학교 과연 연기 전공은 군기가 빡센가? 군기가 빡센가요? 후기해주세요!
후기해주세요.
너무 무서워서 학교를 못 다녔어요.
아, 그러니까 저도 진짜 와, 일 학년 때 학교를 못 다닐 것 같았어요. 너무 군기가 너무 심해가지고.
응, 응.
<laughs>
<laughs>
장난입니다.
아, 장난이고.
아, 장난이고 군기가 정말 정말 없습니다.
아, 어, 정말 없어요. 십팔 년도부터는 진짜 아예 없어요.
학번분들도. 어. 맞아요.
근데 좀 있었다면은 그런 건 있었어요. 안녕하십니까 선배님? 그러니까 인사가 정해져 있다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군기일 수도 있잖아요.
음, 음, 그렇긴 하죠.
왜냐면 저는 이전에 학교 다녔을 때는 그냥 안녕하세요, 뭐 언니, 뭐 오빠 이렇게 인사를 했었는데 선배님이란 호칭이나 아니면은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정해져 있다는 것 자체가 군기일 수도 있는데 십팔 년부터는 그것도 없었어요. 그냥 안녕하세요 이렇게.
아, 다음 질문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 입시생이었을 때 궁금했었던 점이 있나요? 그러니까 나는 난 진짜, 어, 진짜 잘생기고 이쁜 사람이만 뽑혀, 뽑히나?
들어와서는 또 뭘 할까?
이런 생각 많이 했었죠.
맞아, 나 그거 형 보고 아니라고 생각했어.
입시생이었을 때 궁금했던 점이 있나요?
후기해주세요.
후기해주세요!
그런 거 할까? 어떻게 하면 뽑힐까?
아, 그거, 그걸 제일 많이 생각했죠.
어떻게 하면 뽑히지?
어.
누가 뽑히는 거지?
음, 음, 그게 기준이 명확하지가 않으니까 일반 그런 뭐 수능 보고 이렇게 하면 점수 컷으로 이제 알 수 있는데 우리는 그걸 모르니까.
어. <clears throat> 맞아, 맞아. 어. 그리고 붙고 나서도 몰라.
<laughs> 아, 내가 왜 붙었는지?
보고 나서 붙었지?
<laughs> 내가 왜 붙었는지.
다들 물음표를 달고 살아.
아, 맞아, 맞아.
어, 왜, 왜 붙었지? 막 이래.
있어요.
근데 저 하나 느낀 거 있어요.
뭐죠?
제가 서울예대 딱 들어왔을 때 그 대기실이 있어요. 근데 그 대기실에서 그 선배님들이 준비해주는 이벤트 같은 게 있거든요. 어, 그걸 보면서 와, 나 여기 안 되겠다.
아,
<laughs> 왜냐면 너무 또라이 같은 거야. 그래서 내가 감히 여기를? 막 이렇게 됐는데 어느 순간 시간이 좀 지나고 나니까 사람들이 다 정상인 것 같은 거예요.
아, 음, 본인이 물들었다.
그거는 그 뜻은 어, 같이 또라이가 되어가고 있는 거더라고요.
<laughs> 본인이 물들었다.
마지막 공식 질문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입시생들에게 한마디.
자, 저희 공식 질문이죠. 자, 입시생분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 아직 완성된 사람이 아니라서 큰 조언은 못하지만 일단 경쟁률 같은 거에 많이 연연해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괜히 쫄지 말고 어차피 붙냐 안 붙냐, 본인이 붙냐 안 붙냐 그냥 반반이니까 경쟁률 같은 거에 너무 기죽지 마시고 힘내세요. 화이팅.
아, 근데 저 뭐 팁 같은 거 하나 말씀드려도 돼요?
<laughs> 아, 예, 예.
저희가 교수님들 후기를 듣잖아요. 어, 입시를 보고 왔다 뭐 이렇게 하면은 굉장히 많은 학생들을 봐요. 그리고 되게 비슷한 연기들을 하고 비슷한 모습으로 와요.
음, 그렇죠. 음,
똑같은 모습으로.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처음 들어갈 때.
음, 맞아요, 맞아요.
처음 들어갈 때 그 기운을 가지고 들어가야 돼요.
음,
알겠죠? 그러니까 그 자신감을 갖고 되게 당당하게 들어가서 그 걸음걸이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터벅터벅 가는 게 아니라 그 여기 포인트 지점까지 걸어가는 게 가장 중요하대요. 그래서 그거를 좀 더 신경 쓰면은 좀 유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맞아요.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저희가 준비한 연기 전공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언제나 제가 하는 얘기지만 예, 유익한 정보가 됐으면 좋겠고요.
어,
야, 이건 진심이에요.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과 알람 설정은 필수죠.
아트시그널 여기까지입니다.